국민의힘 대선 경선 탈락 후 청년 플랫폼 해시태그 청년의 꿈 구축을 시작한 홍준표 국민의힘 의원이 이번 대선은 막장 대선이고 양아치 대선이라고 정의했다. 지난 십육일 홍준표 의원은 해시태그 청년의 꿈 칼럼 게시판에 막장 드라마 대선이 곧 온다라는 제목으로 글을 게시했다. 이 글에서 홍 의원은 정치 이십육 년 동안 여섯 번째 겪는 대선이지만 이번처럼 막장 드라마 같은 대선은 처음 겪는다. 여야 주요 후보와 가족들이 모두 범죄 혐의로 수사를 받거나 재판이 진행되고 있다라고 주장했다. 그러면서 홍 의원은 서로 정치 보복이라고 주장만 난무하고 대한민국의 미래에는 관심도 없는 이런 대선을 치루어야 하는 각 정당이나 구성원들도 답답하기는 마찬가지지만 국민들의 가슴은 더 타들어가고 있다라며 어쩌다가 선진국 시대에 이런 양아치 대선이 되었는지 여의도 정치 이십육 년을 보낸 제가 민망하기 이를 데 없다. 국민 모두가 후보 선택에 선뜻 마음이 내키지 않는 마치 막장 드라마를 보는 듯한 대선이 진행되고 있다. 죄송하다. 천배만배 사죄드린다라고 했다. 홍 의원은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와 함께 같은 당 윤석열 후보까지 싸잡아 비판한 셈이다. 홍 의원은 국민의힘 대선 경선에서 윤 후보에게 패한 뒤 윤 후보의 선거운동을 돕지 않겠다는 뜻을 줄곧 내비치고 있다. 십칠일 윤 후보는 국민일보와의 인터뷰에서 홍 의원님은 제 전화를 아직 안 받으시더라. 조금 더 쉬겠다는 생각이신 것 같다라고 밝힌 바 있다. 다만 홍준표 의원은 국민의힘 탈당 후 대선에 출마하는 계획은 절대 없다고 못 박았다. 홍 의원의 이러한 생각은 해시태그 청년의 꿈에서 청년들의 질문에 답하는 코너 청문홍답에서 엿볼 수 있다. 도혜민 에디터, 하이민, 두의 터프포스트, 케야.